Jeju Urban Air Mobility. 주암.
안녕하십니까. 궁금증 해결을 위해 나온 박사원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제주도청 디지털 융합과의 드론 UAM 담당하고 있는 김현준 주무관입니다.
JUAM, JUAM이 뭐죠?
JUAM은 관광, 교통, 응급 세 가지 서비스 분야로 관광을 최우선으로 해서, 이거 다시 할게요.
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JUAM은 그 관광, 교통, 응급 서비스를 시작으로 관광 서비스를 우선으로 해서 전국 최초 상용화를 목표로 하는 겁니다.
네, 이게 언제 뜬다고요?
저희 UAM 상용화를 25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25년.
네.
올해가 몇 년도죠?
올해가 22년.
22년, 3년 남았네요.
3년 남았죠. 일단 제주도는 관광 서비스에 대한 연구를 먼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아무래도 국내 최대 관광지고, 네, 그렇게 했을 때 아직 하늘길에 대한 이런 관광 서비스가 없어서 UAM을 통한 도입을 UAM 항공, 좀, 네, 질문이 달라져서 <laughs> 질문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.
아, 질문이요?
<laughs> 네.
아니, 질문 달라질 수 있죠. 계속 대답, 네.
뭐였죠, 질문이? 그 하늘길 관광 사업이 아직 없습니다.
하늘길요?
네, 하늘 관광 사업.
하늘 관광.
네.
아, 이거 뭐 투어도 하는 거예요, 이거?
투어 같은 걸 생각하시면 돼요. 투어도 될 수 있고 또는 이제 섬 간의 이동도 할 수 있고.
아, 이동도 할 수 있고.
네, 긴급하게 투입될 때는 UAM의 환자가 탑승해서 뭐 이렇게 광역 병원으로 이동을 한다든가. 그렇죠.
근데 이게 좀 안 좋은 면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소음이라든지.
소음.
네, 그런 건 어떻게 해결하실 생각이에요?
기존의 항공기와는 비행 체계가 달라서 헬기를 예를 들자면 헬기가 보통 300에서 600m를 비행하는데 소음이 80에서 100데시벨 정도?
네. 네.
네, 근데 UAM 항공기는 그 정도 비행을 한다고 하면 한 60데시벨 정도로 한 20% 정도 더 소음이 이제 낮아지는 거죠. 이거는 이제 약간 60데시벨이라는 게 체감이 안 되시는데 60데시벨 정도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걸어 다니면서 들려오는 소음 정도 크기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네. 아, 일반적인 소음.
네.
수직 이착륙할 때도 그 정도.
네. 조태꾸알. 관광을 우리가 먼저 상용화한다고 했으니 관광을 기준으로 지금 서울에 있는 한강 그 헬기 투어가 있는 거 아세요?
네, 그니까요. 네. 네.
그게 1인당 약 비용이 25만 원 정도인데 저희는 다른 또 항공 체계이기도 하고 연료도 배터리를 사용하고 그보다는 좀 더 저렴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.
네.
기존의 항공기에서 연료나 이런 연료나 아니면 비행 이런 뭐라고 좀 이게 좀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<laughs> 전문가 맞아요.
전문가 맞으시죠? 전문가 맞죠? 왜 대답을 어버버버버버 하세요? 네.
항공기와 동일하거든요. 그래서 기존 항공기가 갖고 있는 인증 체계를 똑같이 간다거나 또는 또 특별하게, 그죠?
사람들은 이해를 못해요. 네. 사고 날 일은 없다. 그냥 안전하다.
안전합니다.
네. 보장하실 겁니까?
보장은 개발사들이 하게 될 겁니다.
질문들이 많이 남았는데 나머지 내용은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좀 말이 길었나 보네요.
네, 엄청요.
네, 2부에서 뵙겠습니다.
2부에서 봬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!